오늘 배울 암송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9절의 일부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이 말씀은 어떤 문맥에서 기록된 것일까요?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고린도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쓴 편지입니다. 바울의 서신 중에서 가장 사적인 내용을 담고 있죠. 고린도후서 12장 9절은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면서 자신이 받은 계시에 대해 이야기하는 중에 쓰여졌습니다. 특히 7절에서 10절은 하나의 토픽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9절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7절에서 10절을 함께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은 가시에 찔려본 적이 있으신가요? 가시는 보통 치명적인 상처를 내진 않지만 가시가 제거되기 전까진 계속해서 아프고 성가시죠. 그런데 이 아프고 성가신 가시가 바울의 육체에 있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육체의 가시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주님께로부터 엄청난 계시를 받았고 그의 특별한 사역과 직분으로 인해 자만의 유혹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바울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그를 교만의 죄에서 지키시고자 그의 육체에 가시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육체의 가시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말로 가시하면 종종 살에 박히는 나무가시가 연상되는데요. 가시로 번역된 그리스 원어 스콜롭스는 날카롭고 뾰족한 물체를 나타냅니다. 이 단어는 성경 66권 전체에서 오직 여기에만 쓰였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한 육체의 가시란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들이 존재하는데 대체로 바울에게 있던 육체의 질병, 적대자들의 반대, 혹은 영적 시험 등을 나타낸다는 의견들이 많죠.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가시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바울을 지속적으로 괴롭히던 어떤 문제가 그에게 있었다는 사실인데요. 이 가시에 대한 바울의 최초 반응은 어땠을까요? 처음에 바울은 그 가시를 없애주도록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바울이 이 기도를 했을 당시 그 가시가 자신이 교만해지지 않도록 주님이 허락하신 은혜인지 몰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이 같은 제목으로 세 번 기도하자 주님이 응답하시는데 바울에게 주신 대답이 바로 오늘의 암송 말씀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리스어 원본에서는 족하도다라는 동사 아르케이가 주님의 대답 중 맨 앞에 나오는데 강조를 위한 것입니다.
즉, 완벽하게 충분하다 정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됐지 하는 수준이 아니라 조금의 부족함도 없는 완전한 충족의 상태를 뜻합니다. 또한 족하다는 동사는 원어에서도 현재형입니다. 즉, 주님의 은혜가 과거에 충분했던 것이 아니라 바울이 가시를 가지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도 주님의 은혜는 완벽하게 충분한 상태임을 의미하죠. 우리는 흔히 가시를 제거해 주시는 것이 은혜이고 가시를 주시는 것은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정반대의 말씀을 하고 계시죠. 바울에게 있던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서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또한 가시를 제거해주지 않으신 것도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였습니다. 바울이 가시로 인해 힘들어하던 바로 그 순간에도 주님의 은혜는 완전하게 충분했습니다. 누구나 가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시의 종류와 개수는 다를지언정 가시가 전혀 없는 인생은 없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시를 제거해 주시는 은혜에 집중합니다. 가시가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충분치 않은 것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주님 안에서 의미 없는 가시는 없습니다. 바울의 가시에 중대한 의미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가시에도 주님의 뜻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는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죠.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우리 삶의 모든 시련과 고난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지혜와 은혜 가운데 우리의 유익과 성장을 위해 주어진 하늘의 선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의 설교에서 들었는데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한 곳에 지원을 했는데 불합격 통지를 받았죠. 불합격 소식을 들은 뒤 그 청년이 한 일은 무엇일까요? 그는 교회에 불합격 떡을 돌렸다고 해요. 보통 떡을 돌리는 것은 합격했을 때의 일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에게 떡을 돌리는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청년은 불합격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감사드리기 위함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합격한 것에 대해 실망하고 슬퍼하면서 이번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했다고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꼭 합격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겠죠. 하지만 불합격의 은혜를 고백한 청년의 믿음 앞에서 가시의 은혜를 깨달은 자의 성숙함을 보게 됩니다.
이어서 주님은 그분의 능력과 인간의 연약함의 상관관계를 설명해 주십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주님의 능력은 인간의 연약함 속에서 더욱 더 잘 드러난다는 뜻입니다. 백조의 흰색을 더욱 돋보이게 하려면 백조 옆에 까마귀를 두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능력은 인간의 연약함과 대조될 때 더욱 완전하게 드러나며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실 수 있습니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인간의 한계는 하나님의 기회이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연약함은 한계요 실패가 아니라 우리의 눈을 위대하신 하나님께로 돌리는 복된 통로입니다. 주님의 응답 앞에 바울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9절 후반부에 보면 바울이 크게 기뻐했다고 말합니다. 그의 상황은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가시를 가지고 있었고 그 가시는 계속 그를 힘들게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큰 기쁨이 넘치고 있었죠. 주님께서 인간의 연약함과 그분의 능력에 대한 진리를 가르쳐 주셨기 때문인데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연약해질 때 그분의 능력은 더욱 분명해집니다. 이를 깨달은 바울은 기쁨으로 고백합니다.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여기서 주목할 것은 가시에 대한 바울의 자세 변화입니다. 처음에 바울은 가시를 제거해야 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시는 제거되지 않았고 상황은 변한 것이 없었죠. 하지만 바울은 크게 기뻐하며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을 자랑합니다. 이런 변화 사이에 과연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바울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의 태도를 완전히 바꾼 것입니다. 우리는 가시 앞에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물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말씀에 기록된 가시의 의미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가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게 하시는 도구이며 그로 말미암아 교만을 내려놓고 주님의 무한한 능력만을 의지하게 하는 복된 통로가 됩니다. 우리가 가시로 인한 연약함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영적 성장이라는 축복의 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가시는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깨우쳐주고 주님만을 의지하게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되지요. 그리고 그러한 경험들이 반복됨으로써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가시 앞에서 은혜가 부족하다며 원망하고 불평할지, 아니면 바울처럼 말씀 앞에서 가시의 유익을 깨닫고 기뻐할지 말이죠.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가시 앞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걱정과 두려움, 분노와 원망의 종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주님만을 의지한 채로 기뻐할 수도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들은 가시에만 집착함으로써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낭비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전능하신 주님께 집중하면서 가시가 주는 유익을 온전히 누릴 것이죠. 하나님은 약한 그릇들을 사용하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것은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오히려 인생들의 연약함을 통해 그분의 온전하신 능력을 드러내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를 강하게 합니다. 이것이 가시 속에서도 바울이 그토록 기뻐했던 이유이며 우리 또한 그 어떤 연약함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지금 가시로 인해 어려움 속에 있으신가요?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을 암송해서 자꾸만 묵상하세요. 이 진리의 말씀은 가시가 언제 빠질지에 집중하는 대신 주님의 은혜와 능력에 집중하도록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